안녕하세요. 드로잉 샤론입니다. 뾰족한 지붕을 쉽게 그리려면 집 그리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밑변을 먼저 그려서 네모를 그려주고 거기에 대각선을 그어서 저기 화면처럼 수직선을 지붕 높이만큼 올린 다음에 양쪽 지붕을 이렇게 비례를 맞춰서 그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지붕의 기울기는 저기 직선을 그어서 저 공간을 보세요. 그 다음에 그만큼을 내려줘야 됩니다. 이거는 불변이에요. 뾰족한 지붕에 집을 그릴 때 저 논리를, 저 원칙을 꼭 지켜서 그려보시면, 아, 내가 그림을 그리는데 지붕이 영 이상하고 마음에 안 드는데 찜찜한데 계속 스케치를 해나가면 그 스케치가 즐겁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 앞에 화면 앞에 아까 나갔던 그 모습 그대로 사진을 보고 그릴 때 관찰을 한다는 거는 그런 부분을, 요런 지붕일 때 그런 부분을 관찰해 두면 좋습니다. 그래서 꼭 대각선을 긋고 거기에 점을 찍고 그대로 지붕 높이만큼 올려서 지붕의 비례를 맞춘다. 그리고 저기 지붕에 내려간 기울기선은 일직선을 그어서 얼만큼 내려갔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대로 체크해서 그려준다. 이거는 꼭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그림이 그림 잘 그리는 그림 사람들하고 달라. 뭐가 다르지? 아니 뭐 펜이 좋은가? 아니 손가락이 좋은가? 뭐 <laughs> 그런 거 다 아닙니다. 물론 아주 작게는 영향이 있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런 원칙을 지켜서 처음부터 어색하지 않게 스케치를 해나가시면 그리면서도 아 이거 맞은 거야 틀린 거야, 여기 마음에 안 드는데 아이 그냥 그릴까 말까 막 이런 갈등 없이 그리실 수 있다는 거죠. 네, 마음 편하게 즐겁게 그리려고 그림 그리는데 그리는 내내 아 저 부분이 마음에 안 드는데 찜찜한데 근데 왜 제대로 안 되지? 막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스트레스 덩어리가 몰려옵니다. 네, 그래서 아까 같이 꼭 앞에 영상 앞부분에 그 두 가지 박스 전체 크기 박스 그리고 네모 박스의 대각선 꼭지점 찍고 수직선을 올린다. 그걸 꼭 지켜보시기 바래요. 야, 뭔 소리가 그게 무엇이 어떻게 꼭지점이 어째 됐다고? 이러시겠죠? 네. 영상 앞에 부분을 속도를 느리게 해놓고 한번 봐주시길 바래요. 네. 자, 이제 지붕의 스케치, 집 전체 크기를 스케치를 했는데, 이제 요런 좀 딱딱한 듯한 집의 외곽 스케치를 마치고 앞에 좀 이렇게 좀 부드럽게 풀과 이런 그 드로잉 선을 넣어서 좀 이렇게 분위기를 리드미컬하게 조금 더 바꿔보겠습니다. 네. 집만 딸랑 저렇게 그려놓으면 약간 무슨 설계 도면 같은 그런 분위기가 좀 날 수도 있거든요. 네. 아니 그런데 그림을 그리면서 어렵다 어렵다 그러시는 분들, 습관적으로 노래를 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근데 그저 얻어지는 것은 절대 없거든요. 네. 노력을 해야죠. 왜냐면 아니 곱셈 뺄셈 할 때도 1 더하기 1부터 시작하는데 그것을 모르면 그 다음 단계를 나갈 수가 없는데, 그죠? 그림을 잘 그릴 때도 몇 가지의 기준 원칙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꼭 적용시켜서 투시선, 그러니까 소실점, 원근 이런 거하고 기울기, 그리고 지붕을 그릴 때는 양쪽 지붕의 비례, 이런 거는 어떻게 그리는지 꼭 연습을 해서라도 익히고 그리셔야 그림이 빨리빨리 늘고 발전이 있습니다. 네, 잠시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또 해봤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담벼락에 풀들, 아까 초입에 있는 사진들의 그림을 좀 말캉말캉하게 만들어줄 분위기를 좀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펜으로 이렇게 스케치를 하지만 이게 완성되고 2편에서는 천천히 조금 이렇게 보들보들하게 수채 채색을 또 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외곽 실루엣을 그려준 다음에 지금 상태로는 어디서 빛이 왔는지 알 수 없잖아요. 그러면 아직 스케치의 완성이라고 볼 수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어느 쪽으로 햇빛이 오고 어느 쪽으로 그림자가 지는지를 반드시 내가 헷갈리지 않도록 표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야 아, 여기는 왼쪽이 밝고 오른쪽이 어두운 그림자 쪽이구나. 그리고 그림자를 표현하는 거는 또 입체감을 느끼게 해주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그래서 음영을 표현해서 수채 채색을 할 때도 헷갈리지 않도록. 예. 어느 그림을 보면요. 어느 분의 그림을 보니까 왼쪽은 왼쪽에서 빛이 들어오는데 오른쪽은 오른쪽에서 빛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림을 다 해놓고 나서 보니까 이것은 무엇인가 하고 <laughs> 뭔가 이상한데 어디가 이상한 거지? 라고 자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결국은 음영의 통일감이 없었다는 거 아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림을 그리실 때 그렇게 맞춰서 그리는 거를 항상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스케치를 이제 조금씩 음영을 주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요쯤에서 네, 넌센스로 또 입을 잠시 털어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빠빠라바 빰빰빰빰. 네. <laughs> 좋아하실래나 안 좋아하실래나 모르겠지만 네, 오늘도 네, 썰렁한 예, 어색한 퀴즈 준비했어요. 네. 자, 오늘의 넌센스 퀴즈. 네. 여러분, 해를 취재하는 사람, 해를 취재하는 사람을 뭐라고 부를까요? 네 글자입니다. 네, 네 글자예요. 잘 생각해 보시면 영어하고 그 한글하고 그 시기하게 섞어가지고 한 네 글자로 만들면 되거든요. 네, 생각해 보세요. 네. 자, 저도 바로는 못 알려드려요. 내가 여기 노동을 했는데 대가가 있어야 되잖아. 그죠? 네. <laughs> 한 30초만 뜸 좀 드리고 알려드릴게요. 네. 자, 명암을 넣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나무 울타리는 어차피 그림상에 어둡게 표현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어두운 느낌으로 빗금 처리를 좀 해놓고요. 이런 재미가 있거든요. 펜으로 그릴 때. 또 중요한 거는 펜화를 하시면서 진하게 아크릴화인지 수채화인지 모를 정도로 색을 너무 강하게 써서 펜선이 어디 있는지 돋보기로 찾아야 되는 그림 있잖아요. 그러려면 그런 분들은 펜 드로잉 하지 마시고 그냥 연필로 그리고 수채화로 그려보세요. 펜화를 그리시는 분들은 색은 좀 부드럽고 맑고 투명하게 그려 부수적인 거고, 펜선이 조금 더 돋보이도록 이렇게 그림을 마무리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항상 그런 경계선에 약간 펜화와 일반 수채의 차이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까 마지막으로 답을 드리면서 마지막 입을 털어보겠습니다. 네.
해를 취재하는 사람은요, 해리포터입니다. 해리포터 아니고 해리포터예요. 네. <laughs> 왠지 바보 같은 퀴즈를 내면서 저 혼자 우리 구독자님들을 좀 <laughs> 골려먹는 듯한 이상한 뉘앙스가 드는 이 느낌은 뭘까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창문을 조금 더 어둡게 처리하고, 네. 멀리 보이는 숲은 요 정도 가볍게 표현해서 이제 스케치를 어느 정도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디를 더 명암을 넣을까 한번 생각해 보고 조금 더 몇 가지 포인트를 잡아서 약간의 명암의 흐름을 조금 더 넣어주고 스케치를 마무리할게요. 자, 그림자 선으로 입체감을 조금 더 보완했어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자주 만나요. 구독은 공짜!